지금 제일 많은 게 인가?
어?
응.
에? 결심 1일차.
회만한 술안주가 세상에.
너 없어?
아니, 막 엄청 큰 데다가 담으시는데요?
에휴, 그냥 많이 먹어라 그래.
응?
어?
어머.
아니, 파는 것보다 두 분이 드시는 게 더 많겠는데요?
이렇게 갖고 가면 결제하고 나가시는 거예요?
야.
아, 집에서 드시려고?
한 잔을 먹더라도 제대로.
이거 되겠어?
아, 남편분은 이게 낙이시네요. 딱 이렇게 퇴근하고 한 잔.
잠깐 엄마 도시락을 한번.
응?
나도 궁금해.
엄마 도시락?
어? 이건 뭐지? 아, 김.
아,
아.
어?
김.
어머니가 밥 챙겨 먹으라고.
아니 근데 뜬금없이 왜 도시락을, 나는 도시락을 누가 싸줘본
아유.
아, 좀 흘렀다.
적이 없어.
계란말이.
아, 부럽다. 도시락도 받아보고.
엄마한테 얘기해. 나 이거 꼭 먹고 잘 거야.
아, 우리 엄마는 한 번도 도시락을 해줄 생각을 안 했을까?
그래도 어머니도 어머니 나름대로 많이 노력하셨겠지 뭐. 난 몰라.
나 같으면 어머니 도시락 빨리 먹어보고 싶겠다.
진짜 이런 말에 어떻게
난 밥 먹으면서 술은 못 먹겠어. 아직 그 레벨이 아닌가 봐.
대화의 깊이가 다른데요?
공감을 안 해주세요, 지금.
술은 술이고 밥은 밥인데. 술 먹어서 밥 먹는다 이거는. 아, 라면은 유일하게 라면은 그렇게 먹어.
대화를 꾸준히 못해요. 그럼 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자기는 다른 거에 집중하고 있는데, 다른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 한마디를 하면은 뭐 대충 대답하는 식으로 하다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차라리 이제 그냥 말을 하지 말까? 그래서 말을 안 하는 날도 많아요.
참 술은 누가 만들었을까. 씨.
이걸 느끼고 있으신 아니 그런데 지금 병원 갔다 오고.
이 좋은 걸 누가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술 담배 하는 이유가 그냥 내 생각이야. 그냥 이게 도피처 같아.
그것도 나 어떻게 보면 그것도 맞는 것 같아.
현실을 벗어나는 거지. 이 마시는 동안에는. 좀 알딸딸하게 취하면.
그러니까 나는 매일 벗어나고 <laughs> 싶어. 그 병원 갔을 때도 내 했던 얘기가 그냥 차에 치여 죽고 싶다고.
아.
그래서 다시 갔을 때도 아직도 그런 생각하고 있냐고 그래서 네 이랬어. 아,
왜?
아니 그때도 울컥했거든.
같이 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그런 말 들으면 어떤 생각 드는 줄 알아? 뭐 언제 죽어도 상관없다는데 뭐 자기는 남겨진 사람들 그런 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아, 누구나 죽는 거는 맞아. 맞는데 참, 아, 우리 살아있을 때만이라도 좀 행복하자는 말은 못하겠어. 아, 좀 사람답게 살 수 없을까? 사람답게. 우리 지금 짐승 같아.
아니 네가 짐승이면 짐승이지 왜 나까지 짐승을 만들어.
맨날 술 마시고.
짐승들 술 안 마셔.
짐승들이 술 맛을 알면 맨날 먹을걸?
아, 얘기가 <laughs> 이상하게.
그래 그래 짐승이다 짐승.
그래도 난 자기가 개선의 여지가 있다고. 아 그래, 개선도 몰라. 그게 뭐가 개선인지도 모르고.
아니 무슨 개선의 여지, 무슨.
아, 그래, 그 말 취소. 진짜 자기랑 사는 게 나 군생활 했을 때보다 더 힘들어.
아.
음.
아, 미치겠네 진짜.
야, 오늘 뭐 우정의 무대야 왜 이렇게 울어?
다 군대 관련이야.
그냥 서러워서.
뭐가 서러워?
그냥 지금 내 처지가 서러워. 그러니까 오빠를 조금 더 알아간 다음에 결혼이란 선택을 했어야 된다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
그래도 지금 후회한다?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차라리.
참 미안한데 나 좀 오줌이 너무 마려워.
와.
어. 다행히 배는 안 아파. 아, 잠깐만, 나 오줌 싸고 올게. 아우.
와, 이 온도차가 엄청난데요?
아이, 또 저기로 가야지. 심하고 올게, 바로.
뭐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미쳤나.
영상 직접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보기가 좀 힘드네요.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다고요?
네, 이렇게 보니까 좀 많이 심한 것 같네요, 제가.
좀 보시면 이제 아, 아내분이 어떤 대화를 하고 싶었었구나 이걸 이제 조금 아시겠어요?
네, 조금 보이네요. 자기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데 저는 딴소리하고 있고 하니까 좀 미안하네요. 그냥 힘들다고 하는데 위로는 못 해줄 망정 표현을 못 하겠어요. 무슨 얘기인지는 다 이해하고 마음속으로도 느끼는데 그걸 표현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남편분을 이렇게 뵈면은요, 그래 말을 이렇게 툭 하고 좀 거칠게 하는 게 있으시죠.
툭툭 던지.
그건 분명 있어요. 어떨 때는 욕도 탁 나오고 하는 게 있는데요.
나는 이게 남편분이 마음이 거칠고 약간 공격적이라서 그러는 거라고는 절대 보이지 않아요. 근데 남편분이 상대방의 이런 상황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이 상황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이걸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를 전혀 이거를 못하시고 당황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까?
네.
아내가 막 이렇게 어떤 복잡한 감정의 이야기를 할 때 감정적인 어떤 상황에서는 잘 대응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반응을.
네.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아까 그 도시락이거든요. 나 배고프니까 이거 좀 먹을게가 아니거든요. 이 엄마의 도시락이라는 거는 아내한테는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아내분은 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줬던 기억들 이런 게 많지 않은 분이세요. 그러면 결국 상징적으로 뭘까요? 사랑, 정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싸준 걸 보고 울컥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 이게 아 이런 신호구나 얼른 알아차리면 같이 먹을까? 그리고 우리 엄마 정성이 들어가 있는 거 같이 먹어보자. 이거 먹으면서 당신 어릴 때 그 섭섭하고 속상했던 거 요걸로 한 숟갈 두 숟갈 메워주면 좋겠다. 이러면 200점이거든. 여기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그냥 아유 그랬구나. 아이고 어린 시절에 그래도 이런 거를 못 받아봤구나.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러면 먹어봐 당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여기다 두고 뭐라고 하냐면 나 이거 꼭 오늘 먹고 잘 거야. 같이 먹자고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울컥하셨어요, 아내가. 이제 그때부터 마음이 아주 근원적인 무력감 이런 게 딱 건드려지면서 또 굉장히 좀 힘들어지셨던 것 같아요. 자세하게 앞뒤 설명을 안 한 상태에서 감정적 신호를 탁 주면 이게 어떤 건지 잘 알아차리지 못하시는 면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 힘들다는 표현이 각자 개인차잖아요. 힘들다는 말도 하루 이틀 들어야지 그걸 계속 듣게 되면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 계속 힘들다 힘들다 하면 저도 힘들거든요. 근데 저도 군 시절에서 배운 게 힘들 때는 많은 생각을 하지 말라고.
아, 그래서 자꾸 군대 얘기를 하시는군요.
네.
군대 때보다 더 힘들다고.
<laughs> 네, 기준이 좀 군대신 것 같아요. 네.
직업군인 출신이라서
아, 그러시군요. 네.
뭐를 시도를 해보고 힘들다고 하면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해줄 말이 있는데 이렇게 무기력한 상황에서 힘들다 힘들다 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진이 빠져버리거든요.
그럴 수 있죠.
뭘 하려고 하다가도.
네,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죠. 그런데 이해는 되는데요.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남편분의 표현은 역시 타인의 감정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그냥 지금 힘들다고 하는 마음 자체가 그냥 있는 그대로 아, 힘들구나 이게 안 되시는 거예요. 정서적인 영역에 대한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이해가 되고 반응하는 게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네, 정확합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해서 길러지냐면 이거 길러지는 거거든요. 부모가 감정을 수용해 줄 때 그게 발달이 돼요. 부모하고 관계에서 이걸 얼마나 경험했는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좀 들어볼까요?
되게 어렸을 때 시장 같은 데 가면 뭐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저도 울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저희 어머니는 그냥 가셨어요. 저 혼자 네, 저 혼자 울다 지쳐서 엄마 따라가고 아버지도 무심하셨고 뭐 사랑 안 하신다는 건 아니고 저도 그건 다 아는데 저 혼자 뭐 다치면 뭐 사내 새끼가 이러면서 그냥 스스로 이겨냈던 것 같아요.
그냥 쌩. 네, 네. 아, 이게 물론 부모님이 이게 뭘 잘못하셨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린 시절에 부모와의 관계에서 경험했던 아주 중요한 정서적인 경험들은 이게 나중에 성인이 돼서 맺게 되는 중요한 관계. 이게 되게 연인 아니면 배우자잖아요. 이게 그대로 재현돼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누군가가 가까이 와서 나를 보살펴줘, 나를 사랑해줘, 나를 보호해줘, 나하고 얘기해 이러면 아, 뭘 그냥 좀 넘어가. 뭘 그런 거 갖고 자꾸 그래. 아우, 귀찮아 죽겠네, 성가셔 죽겠네. 그런 거 좀 혼자 알아서 처리하지. 뭘 맨날 애기처럼 징징거리면서 뭘 마음을 알아달라고 그래. 이런 마음이 싹 들어요. 사랑해도.
너무 정확하게 말씀하셔가지고.
근데 감정 수용이라는 건 뭐냐면 애들이 뭐 장난감 안 사준다 그러면 아, 나는 속상해, 나는 기분 나빠, 왜 안 사줘 이러거든요. 그러면 감정 수용은 아유, 속은 상할 수 있지. 네가 원하는 거 안 들어주면 기분은 나쁠 수 있지. 그냥 기분이 나쁠 수 있다라는 거를 수용해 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엔 이걸 너무 많이 노력하면서 여기서 딱 끝내더라고요. 속상해? 끝. 여기서 딱 끝내면 이거는 지나친 허용이 돼요. 그래서 감정을 제대로 수용하는 건 어떤 거냐면 그런데 네 마음은 알겠지만 이거는 사줄 수는 없는 거야. 네가 매번 보는 족족 사달라고 하는 걸 다 들어줄 수는 없어. 그러나 속상한 마음은 이해해. 그러나 사줄 수는 없는 거야. 지침과 나아가야 될 방향은 반드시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돼요. 문제 행동은 반드시 얘기하지만 문제 행동을 제대로 가르쳐주기 위해서 감정을 부정하거나 나무라진 말라는 거죠. 아내가 나는 너무 고통스러워. 그러면 그렇지. 고통스럽다는 건 내가 그 마음은 똑같진 않지만 내가 이해해보려고 노력할게. 여기까지는 이게 감정의 수용과 인정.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음을 좀 얘기해봐라든가 우리 마음을 소통해보려고 노력을 좀 해봅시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생소하고 남편분한테는 잘 안 되시는 면인 것 같아요.
어려운 부분.
매우 어려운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굉장히 익숙하지 않고 그렇지 않아요? 좀 어색하죠. 이게 굉장히 생소하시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이걸 자꾸 해볼수록 좀 더 마음에 가까워지거든요. 요건 남편분이 노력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아내가 노력할 부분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요 부분만큼은 아, 요게 어떤 마음을 표현한 걸까를 좀 생각해보고 모르시겠으면 물어보시면 돼요. 당신 지금 마음이 어때서 나한테 이렇게 표현한 걸 알려줘. 이러면 얘기해 주거든요.